네, 안녕하세요. 음악을 알려드리는 바울쌤입니다. 오늘은 왕초보도 누구나 다 기타를 다룰 수 있는 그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는 이 기타란 악기이죠. 많은 분들이 이 기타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시는데, 이 기타는요, 코드 몇 가지만 알고 계셔도 간단한 노래를 부르시면서 어, 기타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. 기타를 배우기 앞서서 이 기타는 악기를 배우는 목적을 조금 알아봐야겠죠. 기타를 배우는 목적은 어, 물론 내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주를 할 수도 있지만, 대개는 어, 내가 노래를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반주가 없기 때문에 좀 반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코드 악기입니다. 예를 들어서 자, 기타를 이제 제가 딱 쳤는데 이거는 멜로디를 친 게 아니죠. 그 코드라는 화음을 치면서 어, 내 노래의 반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. 어, 그러니까 기타가 좀 빠르게 늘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내가 즐겁게 노래를 부르고 싶으신데 반주가 필요해서 기타를 이렇게 배우시면, 그런 목표로 하신다면 금방금방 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많은 걸 하지 않고요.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또 코드 한 가지 정도를 오늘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 기타 넥이 있고, 그 다음에 올림 통이 있죠. 이 악기를 올릴 수 있는 어, 이 통이 가운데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기타 줄을 튜닝을 해, 해주는 요 조리개가 있죠. 어, 조였다 풀었다 하는 이 조임, 조이면 조일수록 음이 좀 올라가겠죠. 또 풀면 풀수록 음이 좀 낮아질 것이고, 그래서 튜닝기를 설치해서 줄을 맞추기도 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피아노에 맞춥니다. 조금 이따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타는 몇 개의 줄로 이루어져 있을까요? 기타는 총 여섯 개의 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기타 줄을 보시면 이 아래에서부터 일 번입니다. 일 번. 보통 일 번 줄이라고 하면 이 줄을 일 번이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. 기타에서의 일 번은 맨 아래에서부터입니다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. 아셨죠? 그래서 제가 몇 번 줄을 튕겨봐라 하면은 바로 이제 아셔야 돼요. 다시 한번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. 음, 총 여섯 개의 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기타는 요 마디 마디 보이시죠? 일 번 프렛, 이 번 프렛, 삼 번 프렛, 사 번 프렛, 오 번 프렛 뭐 쭉쭉쭉쭉 이렇게 차례대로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프렛에 몇 번 줄을 눌러라. 어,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프렛에 두 번째 줄을 눌러라. 그럼 여기를 누르셔야겠죠. 어, 첫 번째 프렛에 어, 첫 번째 줄을 눌러라. 그럼 여기를 누르셔야 되겠고, 기본적인 이런 좀 명칭들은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아, 기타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 여섯 개의 줄로 이루어져 있다. 또 이렇게 칸칸 구간이 나눠져 있다라는 거. 어, 그래야 우리가 이제 그 칸에 맞는 운지법을 배워서 그 코드를 잡아서 어, 어, 기타 연주를 하게 되겠죠. 그러면 오늘은 코드 한 가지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배울 코드는요, 바로 C 코드입니다. C 코드. 피아노로 따지자면 도미솔 C 코드. 저는 이제 지금은 피아노로 어, 그 코드 C 코드를 연주했고요. 이번엔 기타로 보세요. 요 소리하고 네, 저는 기타로도 지금 C 코드를 연주했습니다. 자, 그럼 C 코드는 어떻게 잡냐? 자, 먼저 기타를 잡으실 때는 살포시 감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엄지손가락은 어, 이렇게 그냥 얹어 놓으시고요. 자, 그러면 C 코드는 어떻게 잡냐면 첫 번째 프렛에 이 번 줄, 이해되시죠? 검지손가락으로 이 번 줄, 그 다음에 두 번째 프렛에 사 번 줄, 사 번 줄, 네 번째 줄, 그 다음에 세 번째 프렛에 육 번, 오 번, 육 번, 오 번. 네. 그래서 요렇게, 요렇게 잡으시면은 C 코드입니다. C 코드. 다시 한번 첫 번째 프렛에 이 번 줄, 두 번째 프렛에 사 번 줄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프렛에 육 번, 오 번 세트로 육 번, 오 번은 같이 눌러주셔야겠죠. 이게 바로 C 코드입니다. 가장, 가장 기본적인 코드 C 코드.
C 코드. 자, 이, 이 코드를 잡으실 때 보시면 이 손 끝으로, 손 끝으로 그 줄을 눌러야 됩니다. 손이 만약에 이렇게 쓰러지면 이 손가락 요 면, 면적이 이렇게 쓰러져서 많은 면적이 어, 줄에 닿게 되면 첫째 이, 이 손가락 살이 다른 줄에 닿으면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띡띡 이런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손끝으로 정확하게 해당 줄만 딱 누르셔야 됩니다. 아셨죠? 그래야 깔끔하게. 네. 자, 근데 이 통기타는 쇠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설프게 사, 살짝 누르시게 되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세게 강하게 좀 누르셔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는 손가락 끝이 굉장히 쓰라리고 아플 것입니다. 어, 그렇지만 한 일주일, 이 주 정도 아프더라도 끊임없이 잡다 보면 굳은 살이 배겨서 나중에 아프지 않게 되는데, 많이들 이게 손가락이, 손끝이 아프셔서 여기서 많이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조금만 인내하셔서 굳은 살이 배길 때까지 계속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C 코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잡죠. 손의 모양이. 자, 이렇게 코드를, C 코드를 잡고 스트로크, 우리 기타를 친다고 하죠. 그걸 스트로크라고 하는데, 이 스트로크는 요 가운데 요 원 안에 있는 부분을 어, 전 지금 피크라는 걸 가지고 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살포시 이거를 너무 힘을 줘서 이런 식으로 치시면 안 되겠죠. 살포시. 그렇다고 너무 살짝 잡으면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어렵기 때문에 그냥 어, down up, down up, down up 이런 식으로 연습을 처음에는 하시, 하시면 될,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down up, down up, down up. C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down up, down up, down up. 네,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리다 만 것이 있는데, 줄을 맞춰야 될 때, 튜닝을 해야 될 때, 어, 튜닝기로 하지만 저는 뭘로 하냐면 바로 피아노로 합니다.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장 육 번 줄서부터 보통 저는 줄을 맞추는데, 육 번 줄은 피아노 음계로 따지자면 낮은 미입니다. 미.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, 이 소리랑 요 소리랑 똑같이 맞추면 됩니다. 어, 지금 제가 소리를 맞춰놨고요. 그 다음 오 번 줄은 라입니다. 라. 그 다음은 레입니다.
레, 그 다음은 솔, 그 다음은 시, 그 다음은 미. 네, 그래서 튜닝기가 없을 때는 피아노로 미, 라, 레, 솔, 시, 미. 미, 라, 레, 솔, 시, 미만 아시면 피아노로도 얼마든지 기타 줄을 맞출 수 있습니다. 미, 라, 미, 라, 레, 솔, 시, 미. 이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언제든지 조율을 하실 수 있도록 이 정도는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코드를 어, 배우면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